안녕하세요. 골때리는 너튜브 인사드립니다. 이번에는 오늘 있을 국대 패밀리와 구척장신 경기 방송을 앞두고 선수들의 반응을 살펴봤습니다. 국대 패밀리의 박승희 선수는 경기 사진과 함께 짧게 멘트를 남겼는데요. 드디어 오늘 밤 아홉 시 오랫동안 기다린 저희 국대 패밀리의 경기 본방사수, 과연 어떤 팀이 결승으로 진출할까요? 라고 남겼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팀이 결승 진출하게 될 것 같으신가요? 그리고 전미라 선수도 경기 사진과 함께 글을 남겼는데요. 국대 패밀리 경기 오래 기다리셨죠? 저도 기다리다 눈 빠지는 줄 알았어요. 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티켓 한 장 어느 팀에게 갈지 본방사수 해주세요. 라고 남겼는데요. 우리 시청자들 못지않게 각 팀 출연자들도 자기 팀 경기 방송을 기다리는 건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그리고 김수현 선수는 짧게 본방사수 독려를 했습니다. 같이 올린 사진 중에 이정은 선수 사진도 있었는데요. 이정은 선수 포즈가 마치 싸이춤을 연상케 하는 포즈 같아서 더욱 귀여워 보입니다. 그리고 이정은 선수도 멘트를 남겼는데요. 국대 패밀리 대 구척장신 결승 진출을 위해 최선을 다한 두 팀의 경기를 꼭 본방으로 확인해주세요. 라고 남겼습니다. 선공개 영상과 예고 영상을 보니 이정은 선수가 현란한 실력을 뽐냈는데요. 결승에 진출할 수 있을까요? 구척장신 선수들은 아직까지는 경기 관련 게시물이 없어서 국대 패밀리 선수들의 반응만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